자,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뭐 중국 차도 있고 한국 차도 있고 동북아 한중일 삼국을 보더라도 있는데 오늘은 중국차 관련해서 또 중국차의 역사에 대해서 우리 먼저 우리 안희정 원장님께서 한 말씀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음, 네. 그, 중국의 차는 중국의 역사와 똑같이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 것 같아요.
음,
중국의 역사와. 그러니까 중국의 그 삼황시대부터 원시시대부터 이 차는 이제 시작이 되는데, 원시시대의 그 삼황시대에 신농 황제가 이 저기 뭐야, 역사가 이제 거기서부터 시작이 돼요.
음, 음,
그래서 결국은 중국의 차는 중국의 역사와 똑같다.
음, 음,
그래서 이 신농 황제가 하루에 이제 그 72가지 그런 여러 가지 풀과 식물을 먹었는데, 하루는 이제 너무 이렇게 배가 아프고 그 독을 먹어가지고 너무너무 힘들어한 그런 상태가 되어가지고 이렇게 누워있는데 나뭇잎 하나가 떨어져가지고 그것을 먹고 나니까 그 신농 황제는 배가 투명했다고 그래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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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배가 투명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독이 들어가니까 이 속에서 막 아주 막 이렇게 부글부글 끓는 거죠.
음,
창자가 다 보이는 거죠.
음,
그런데 이 잎사귀를 먹고 나니까 그냥 이 장에 있는 그런 모든 염증이라든가 그런 이렇게 안 좋은 것을 다 배출시켰다.
음,
그래서 차는 이제 이때서부터 이제 시작이 돼가지고 지금까지 예, 그 역사를 이어 내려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음, 네, 네.
네.
일단 중국차 관련해서 또 저희 또 우리 조은사님 뭐 다른 의견 역사 관련해서 또 개인적으로 또 지금 우리 안 원장님 말씀 주신 이외에 뭔가 뭐 또 보충 내지는 뭐 있으시면 한 말씀씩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음.
음. 이제 지금 이제 뭐 안 원장님 얘기하신 것은 그 우리가 이제 전설에 속하는 이제 그런 얘기를 하신 거고, 실제적으로 이제 뭐 문헌에 나타나는 거를 보면은 뭐 한 한나라 때 이럴 때부터 해서 이제 실질적인 문헌 한나라 때부터 먹은 걸로 이렇게 좀 얘기가 내려오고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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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이제 실질적인 문헌에는 이제 당나라 때부터 좀 뭐 그 차를 이용했던 역사들이 나타납니다.
음, 음,
그리고 이제 보이차도 마찬가지로 당나라 때부터 그 차를 딴 거 뭐 이런 것들이 얘기가 오고 있고요.
음, 음, 음,
이제 그 뭐 송나라 때 그리고 뭐 이제 그 특히 이제 명나라, 청나라를 거치면서 차가 많이 유행을 하기 시작했죠.
음, 네.
예.
근데 보면은 어떤가, 예, 예,
그리고 이제 당나라 때 그 차가 이제 일본이나 뭐 이런 동남아로 그런 쪽으로 이제 이 중국 차가 그때 수출이 됐다고 합니다.
음, 음, 예,
그래서 이제 중국은 지금 이제 자기네가 그 차의 원조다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죠.
음, 네. 근데 지금 저희가 지금 이제 한국 차를 포함해서 이제 일본 차까지 이렇게 봤을 때, 저 또한 뭐 이렇게 그, 뭐 인터넷을 많이 이제 의존하게 되는데, 보면은 어쨌든 차의 원조는 중국이다.
네. 음,
뭐 1000년이 되었든 뭐 4000년이 되었든 그 부분은 크게 이론이 없는 것 같아요.
음,
이견이.
음.
그래서 중국에서 일단 차가 기원으로 발생이 돼서 그 다음에는 뭐 그 유럽과의 교역 문제라든가 아편 전쟁이 일어나는 과정에 또한 차가 이제 뭐 중간에 원인이 될 정도로 그래서 이게 어떤가요? 그러니까 뭐 일본은 빼더라도 한국의 차 문화하고 비교해 봤을 때는 역사가 그래도 뭐 여전히 뭐 중국에서 이렇게 뭐 한국으로 넘어갔다라고 봐지나요? 아니면은 한국 차는 어떻게 이렇게 보시나요?
우리 한국 차는,
예.
중국에서 전래가 됐다.
음,
가야 시대에 허황후가 일본에, 저기, 인도에서 시집 오면서 차를 가져왔다.
음, 음,
또 자생설이 있다. 이렇게 세 가지로 보고 있어요.
음, 아, 아, 예.
네. 그런데 이제 중국에서 이 우리 한국 차를 보면 중국에서 볼 때는 우리 거가 같다.
음,
중국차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.
음, 음, 아, 예.
네. 예, 중국차가 가서 이제 한국에 또 차문화를 이루었다라고.
음, 음,
왜냐면 그 신라 시대에 김대렴이가 중국에서 차씨를 가져가가지고 지리산에 심은 것이 우리 한국의 이제 차 이제 시배가 시작이 돼서 그게 이제 예, 중국에서 갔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죠.
음, 음, 어, 음,
네.
음. 그럼 그 부분은 이제 뭐 한국의 한국차 전문가분들도 뭐 이렇게 큰 의견은, 아, 예.
네네. 네네네. 네, 그래서 하동에
음,
예, 1000년 넘은 차나무가 있습니다.
음, 아, 그러시군요.
우리나라에. 예.
자, 우리 선생님은 차 역사 관련해서 본인이시다, 뭐 말씀이시다, 뭐 질문 뭐 내지는 이런 거 있으시면 말씀.
그럼 중국에서 이렇게 대량으로 차를 재배하기 시작한 건 언제부터인가요?
음,
이 차나무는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재배차와 야생차 이런 걸로 또 분류가 되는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원래서부터 있던 야생차와
네.
음,
재배를 했던 이제 재배차로 이렇게 나누는데, 주로 문화가 번성했을 때 많이 차를 재배하고 차 문화가 쇠퇴했을 때는 다 없어지고, 예, 그런 이렇게, 예, 이렇게 굴곡이 있는 것 같아요.
음, 음,
네. 그래서 차 문화는 주로 이제 당송 그때 최고의 흥성기를 이제 누리고 있거든요.
음, 음,
그때는 이제 참 많은 차들을 나오기 시작했고, 그리고 이제 삼국 시대에도 차를 또 많이 먹었어요.
음,
어, 초,
음,
제갈량이라든지 유비라든지 이때도 이제 차는 또 이렇게 먹었다는 문헌에 그런 것도 문헌에도 나오고, 그리고 아무튼 그때서부터 많은 차가 재배를 하는데 특히 당대에는 차를 가장 많이 먹었던,
음, 음.
음.
예, 수요가 필요했던 그런 시대였던 것 같아요. 당송 시대.
자, 오늘 차 역사 관련해서 뭐 다른 의견 뭐 있으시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차의 역사 관련해서는 넘어갈까요?
아, 예, 저는 이제 이따가 좀 보이차를 얘기할 때 그때 가서 조금만 더 언급을 하겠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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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첫 번째 차의 역사는 이렇게 넘어가고요.